그리고 휘슬과 함께 KEB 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이천십칠 이십칠 라운드 경기.
슈팅에 대한 인식을 갖고 높였으면 좋겠다. 아, good turn이에요. 좋습니다.
네, 최오백 돌파하고 있습니다.
최오백
두 명의 수비수가 에워쌌지만 일단 최치원 끌어내줍니다.
논스톱이죠?
그러나 막힙니다.
아, 최치원 볼 수가 있는데 찬스가 왔을 때 살려야 되만 살려야지만
네, 바로 슈팅! 그러나 살짝 빗나갔습니다. 살짝 띄워줬는데요.
좋아요. 권용현 굿슛이에요.
자, 말콩 때렸습니다.
오!
살짝 벗어났어요. 그러나 끌어내고 있는 경남에프씨 이제 브루노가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브루노 브루노 네, 잘 지금 빼내고 있고요.
잘 쳤어요.
앞쪽에는 말콩이 있습니다.
Good 패스예요.
그리고 백이종!
백이종 마무리해줘.
백이종!
오!
김영광이 막아냅니다.
자, 어,
찍어차 좋습니다. 이만 일단 끊어주는데 최치원이 어느새 다시 한번 나와 있었습니다. 자, 유지훈입니다. 유지훈이 최치원에게 뒤쪽으로 한번 빼줬고요. 다시 한번 최치원. 굉장히 촘촘한 수비 그물망이 펴져 있는데요. 최오백!
오.
살짝 빗나갔어요.
그 부분에서 공간과 턴 하나로 인해서 바디 포지션이 열렸죠. 한 번에 잡아놓고 바로 투터치의 슈팅이 이루어졌던 부분. 아, 최치원 선수.
자, 우주성 올려줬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심플하면서도 경남이 이렇게 경기 좀 선이 굵고 심플하고 날카로운 축구를 보여주는 게 경남에프씨라는 거예요.
자, 올려줬습니다.
오!
위협적인 장면이 나왔어요.
지금은 미스였어요.
그런 부분도 이제 말컹을 전담하고 있는 수비수들에게는 또 커다란 또 부담으로 작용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주한성이 빼줬고 최오백 잘 받았습니다.
아,
최오백 돌파. 계속해서 앞쪽으로 나가고 있는데 제쳤습니다.
좋아요. 최오백 때려야죠.
이제 박스 안쪽까지 슈팅! 골!
그렇죠. 최오백!
최오백!
최오백의 개인 능력으로 인해서 수비를 블럭을 깨놓고 본인이 직접 솔로 플레이를 해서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최오백.
그렇습니다.
이 골과 이 득점에 인해서 최오백 선수의 다시 한번 얼마만큼 훌륭한지, 얼마만큼 최오백 선수가 기량이 대단한지 보여주는 한 장면이네요. 최오백을 말하는 장면이에요.
양 팀의 경기 더욱더 자, 강한솔입니다.
잘 봤어요.
오른쪽에서 공 살려냈습니다. 아직까지 나가지 않고 왼발 크로스 헤더!
올라가야죠. 어, 좋은.
풀리지 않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경남에프씨가 이런 부분에서 추가골을 기록할 수 있다면, 자, 브루노인데요.
그쵸.
말콩!
말콩!
안성남.
자, 여기서 권용현 과연 살짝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권용현 가야죠. 오!
브루노 뒤쪽 빼주고 이제는 역습 찬스 뚫어냈는데 여기서 발에 한번 걸렸습니다.
아, 빨라요. 파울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처음으로 옐로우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아, 최오백 정말 센스 있고 좋은 움직임. 더밀런으로 인해서 스피드 붙여서
자, 안성남 이번에는 역습 찬스.
아, 반대 봤어야죠.
자, 그러나 일단은 뚫어내고 있는 이해찬 빠른 스피드를 이용합니다.
좋아요. 이해찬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낮게 슈팅!
cutback! 아,
살짝 빗나갔습니다.
야, 이해찬 선수의 빠른 스피드로 인해서 박스까지, 거기에서 이제 cutback으로 인해서 김창욱에게 잘 밀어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쐐기골, 멀티골을 기록한 경기를 이제 마침표를 찍.
예, 그렇습니다.
지금도 퀵미스로 인해서 역습이에요.
자, 이번에는 최오백인데요. 최오백 왼쪽에서 라인 타고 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대요.
자, 최오백, 최오백 박스 부근까지 왔어요.
마무리해야죠.
최오백 여기서 크로스를 선택하네요.
아, 이게 못 들어오네요.
자, 이준희, 이준희 키퍼에게 연결이 됐고 이반에게, 이반 길게 차줬습니다.
자.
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늘 경기 최종 스코어 일 대 영, 서울 이랜드가 일 위 경남에프씨를 잡게 되면서 시즌 사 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